Culture 오피니언 리더 오리엔테이션 행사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사일 삼정호텔 제라늄홀에서 품격 강남 Tax&Culture 오피니언 리더 과정 제일 기 입학식 및 오리엔테이션이 열렸습니다. 강남구 Tax&Culture 오피니언 리더 과정은 수강 신청한 구민 또는 강남구 직장인 중 세금에 관심 있는 강남의 오피니언 리더를 선발해 양질의 국세 및 지방세,
유명한 그 이름 있는 저명한 강사분들과 어, 여러분들은 내년 사월에 끝나는 그런 과정 프로그램이고요. 어, 이러한 과정에서 여러분
정 교수님의 강의, 제삼 부는 국악 한마당과 만찬, 제사
부동산 강의, 인문교양 강의 등 다양한 학습의 기회를 부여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인데요. 이날 입학식에서는 과정 참여자 마흔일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앞으로 진행되는 강좌 내용을 소개하고 제일 강좌, 국악 한마당, 임원진 선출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과정을 많이 다녀봤어요. 제가 최고의 과정이라고 했죠. 대학에서 하는 데가 있고 이렇게 소개받은 경희대학 염기철 교수입니다. 아, 특별한 자리에 드디어 초대받게 돼서
제일 기 과정은 내년 사월 십일까지 강남구 보건소 오 층 평생학습관에서 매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두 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모집 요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
교육자로서
이번 과정을 통해 참여자들은 자기개발에 유용한 정보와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을 하고 어,
수업료를 많이 내시고 오시잖아요.
실천하는 방법을 익히고 유익한 네트워크를 형성하길 기대합니다.
어, 열심히 참여했던 과정은 정말 지금 만나도 정말 너무 다정하고.